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영웅형제티비 장상입니다. 어, 임영웅 내달 신곡 발매 예능 마이리틀 히어로에서 공개라는 소식입니다. 어, 가수 임영웅이 다음 달 오 일 신곡을 발표한다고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삼십 일 밝혔고요. 이번 신곡은 지난 이십칠 일 케이비에스 이 채널에서 방송된 임영웅의 단독 예능 마이리틀 히어로 일 화 말미에 배경음악으로 일부 삽입되면서 시청자의 궁금증을 모았습니다. 다음 달 오 일, 그러니까 유월이겠죠. 유월 오 일 정식 음, 음원 발매에 앞서 삼 일 방영되는 마이리틀 히어로 이 화를 통해 먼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, 여러분 그 이 집이 발간된다는 아주 기쁜 소식이네요. 신곡을 발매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좀 한번 들어보시고요. 많이 또 임영웅 가수 응원하시기 바랍니다. 임영웅 바닷가에서 이렇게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지게 보이죠. 자, 아울러 저희 영웅형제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